이제 우리가 천성산 입구에 와서 오늘 아까 좀 전에 빨마 수녀원 들렸다가 그 바로 위에 있는 지금 석굴암으로 왔어요.
네. 예, 예.
여기 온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까 제가 밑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천성산이 뭐 종교를 품어 안았던 곳이고 이념을 품어 안았던 곳이라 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 옛날에 원효대사께서 여기서 공부하면서 돌을 닦던 곳이고, 그 이후에는 또 천주교 신자들이 여기 숨어서, 그렇죠.
원효대사 여기서 돌을 닦던데. 음, 아, 천주교 신자도 여기 있어. 어.
이 안에 이제 물도 나고 공기가 통하니까 숨어 살기에는 일단 물이 있으니까.
아, 이게 천년, 그러니까 천년이 훨씬 넘은 지금 이 형태를 보존하고 있다는 게.
그렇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그리고 또 한국 전쟁 당시에는 빨치산도 여기 숨어들어서, 예.
음. 아, 그래요? 감로약수.
예. 약수 한잔 하시죠.
감사합니다.
예. 자, 예.
음. 아, 약수입니다. 감로약수.
감로.
야, 이게 지금, 이게 바위 틈에서 나오는 물인데요.
예.
이게 지금 물이 있으니까 옛날에 원효대사께서 여기서 이제 수행도 하시고 또 천주교 신자들이 도망와서 이 굴에서 생활을 할 수 있었겠네요.
예.
그죠?
그렇죠.
음.
공기도 통하고 물이 일단 있으니까 사람이 생존할 수 있었겠죠.
아, 물맛이 너무 좋은데요. 음.
아, 단맛이 느껴집니까?
단맛이 느껴집니다.
<laughs>
음. 이 굴이 지금 자연적으로 생긴 거잖아요. 그죠?
예.
이게 바위 틈에 사이에서.
네네.
예. 대단하네. 양산에도 이런, 이런, 이런 굴 법당들이 좀 있잖아요. 미타암에 가면 미타암에 굴법당이 있고.
미타암에 가도 있고. 예, 예.
음. 하, 여기는 정말 가만히 있어도 기를 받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예. 저 수운 최재욱 선생 그 적멸굴도 마찬가지고.
예, 거기도 이렇게 이 규모가 이만해요.
저도 그 실제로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그, 거기도 일단은 뭐 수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물도 있고 공기도 통하는 그런 곳이었겠죠.
음, 음, 음.
예.
근데 사실은 물이 이렇게 감, 약수가 이렇게 나오는 굴법당이다 보니까 아주 그 좀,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예.
음. 가시죠.
예.
음.